안녕하세요. 크리스강의 모르면 나만 손해 TV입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이용하는 금융 서비스가 있습니다. 은행 창구에 직접 방문해서 돈을 입출금하기도 하고 보내야 하는 돈을 송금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부족한 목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대출 상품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간단한 송금은 휴대폰을 통해서 언제 어디서든 장소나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편하게 이체하곤 합니다. 이처럼 우리 삶 속의 송금, 거래 내역 확인 등 은행 업무를 진행하게 될 때가 상당히 많은데요. 오늘은 은행 관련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금융위원회에서 새롭게 발표한 내용을 토대로 안내해 드릴게요. 8월부터 국내 18개 은행에서 계좌 이체할 때 이렇게 됩니다. 평소에 송금 업무 자주 보는 분들은 오늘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관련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도 끝까지 봐주세요. 은행 업무를 볼 때 편한 것도 있지만 불편한 것들도 종종 있습니다. 은행 지점에 직접 방문해야 할 때는 은행 영업시간을 맞춰 가야 한다는 것과 사람이 너무 많은 경우에 한없이 대기해야 한다는 점이 있는데요. 평일에 출퇴근하는 분들은 은행 영업시간 내에 방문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점심시간에 잠깐 시간을 내서 은행 업무를 보러 들리거나 오래 걸리는 중요한 업무의 경우는 월차, 연차 등을 내고 방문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여기서 먼저 안내해드릴 내용이 있는데요. 보통 은행 영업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입니다. 하지만 영업시간 특화 지점의 경우는 다른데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하고 있는 지점들이 있습니다. 모든 은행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 전국 72곳에 국민은행의 영업시간 특화 지점이 오후 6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후에 출근을 하면서 조금 일찍 퇴근을 하면서 이용하는 고객들이 점점 많아짐에 따라 8월에는 10곳이 추가로 늘어난다고 합니다. 영업 종료 4시에 아슬아슬하게 도착할 것 같은 분들 혹은 4시가 조금 넘어서 아예 오늘 필요한 은행 업무를 못 볼 것 같은 분들은 국민은행의 영업시간 특화 지점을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에 따라 잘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국 72곳에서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느 지점인지 궁금하시다면 국민은행 고객센터 1588 99 99번을 통해서 문의하시거나 모바일 스타뱅킹 앱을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 업무를 볼 때 알아두면 도움이 될 만한 금융 서비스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직도 잘 모르고 계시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모바일로 필요한 은행 업무를 볼 때도 있지만 은행 지점에 직접 방문해서 창고에서 대면 업무가 필요할 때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다른 볼일이 있어서 나간 김에 은행 업무를 보게 될 때가 있는데요. 이럴 때 대기 인원이 너무 많아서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뒤에 해야 할 일들에 대한 지장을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은행의 이 서비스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은행에 들어서자마자 하는 것이 있죠. 바로 대기 번호표를 발급받는 것인데요. 집에서 은행에 가려고 출발할 때 미리 번호표를 발급받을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대기 인원이 많을수록 시간을 더 많이 절약할 수 있게 되는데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평소에 휴대폰 사용을 잘하는 분들이라면 은행 앱을 다운받으셔서 필요한 서비스를 잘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국민은행을 예로 들어 설명드릴게요. 국민은행 스타뱅킹 앱에 접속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직선 3개를 클릭합니다. 그럼 메뉴 검색창 밑에 지점 찾기 번호표 발행 글자가 보이시죠? 그걸 눌러주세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지점명 주소에 원하는 지점을 검색하거나 가까운 거리로 찾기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동여의도 지점을 방문한다면 상세 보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창고별 대기 인원이 몇 명인지 확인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개인 종합창구, 기업 종합 창구 업무가 나뉘어져 있고 본인이 필요한 업무에 몇 명의 사람이 대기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예금 업무일 경우 개인 종합 창구의 예금, 펀드, 신탁의 번호표 발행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대기 번호가 발행됩니다. 대기표 발행 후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은행에 방문이 어렵게 됐을 때는 번호표 취소를 눌러서 취소도 가능합니다. 번호표 발행은 은행 앱의 메뉴만 활용하면 어렵지 않게 이용할 수 있는 금융 서비스이니 알아두셨다가 유독 대기 인원이 많은 지점에 방문할 때 잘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8월부터 달라지는 내용인데요. 은행 업무를 볼 때 많은 부분들이 지금보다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창고를 통한 업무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간단한 거래 내역 조회나 계좌 이체는 휴대폰에서 모바일 뱅킹을 이용하면 훨씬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데요. 고령자 분들의 경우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 모바일 뱅킹 업무가 익숙하지 않으실 거예요. 화면이 복잡하기도 하고 용어가 어색하거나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기 때문인데요. 국내 18개 은행에서 이런 점들을 보완하여 고령자분들도 쉽게 모바일 뱅킹을 이용할 수 있도록 새로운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방법을 알고 사용에 익숙해지시면 은행에 방문해서 업무를 보는 것 못지않게 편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떻게 달라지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이 달라지는데요. 은행 앱에 접속하면 화면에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쏟아질 때가 있습니다. 진짜 내가 원하는 은행 업무만 간단하게 표시가 된다면 이용하기가 훨씬 편리해질 텐데요. 이런 점들이 앞으로 보완되어서 간편하게 화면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은행 앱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국민은행, SC제일은행, 카카오뱅크 화면을 예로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각자 사용하는 은행 앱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다음 안내드리는 화면을 보시면 이해하시는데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먼저 국민은행입니다. 원래 화면은 이런데요. 상단에 간편 홈이라고 보이는 메뉴를 활성화시키면 다음과 같이 고령자분들이 편하게 볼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뀝니다. SC제일은행은 원래 화면은 다음과 같은데 상단에 편한 뱅킹을 클릭하면 고령자 모드로 변경되어 글자 크기도 커지고 메뉴도 간단해집니다. 카카오뱅크의 기본 화면은 다음과 같은데요. 하단에 간편 홈이라는 글자를 클릭하면 글자 크기가 커지고 화면 메뉴도 간편해집니다. 고령자 모드로 전환하면 글자가 커지거나 메뉴가 간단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화면에 나오는 용어도 고령자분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직관적이고 간결하게 바뀝니다. 예를 들어 조회가 내역 보기로, 이체가 마이너스 송금하기로 변경되어 표시됩니다. 자주 사용하지 않는 메뉴들이 표시됨으로써 오히려 사용에 방해가 될 때가 있는데요. 이런 점들을 고려하여 자주 이용하는 메뉴로만 표시될 수 있도록 합니다. 앞으로 계좌 이체 등 은행 업무를 볼 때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